카레 좀 카레도 여기서 저 저기 건너가서.
지금 저는 국제거리에 있고 이제 어, 모노레일을 타고 슈리성으로 갈 예정입니다. 딱 의정부 경전철 느낌이에요. 의정부 경전철 느낌. 아, 근데 이거 지금 티켓을 세 장 사야 되는데 잠깐 한번 보, 보시죠. 한국 분들 많이 오시나 봐. 한국어 승차 승차권. 한번 왔다 갔다 육백 엔.
응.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어, 됐다. 승차권 두 장. 오, すごい. 큐알. 어, 됐다.
어, 어떻게 찍어?
에, 잠깐만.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아니, 방향이 있네.
나하 공영 방면. 오, 색달라, 색달라. 택시가 많이 비싸기 때문에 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또 한국어도 잘 나와 있으니까. 어우, 야, 여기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돼 있네. 어, 왔다. 어, 포켓몬. 어, 뭐야, 뭐야. 가디다, 가디. 어, 귀엽다. 오, 어, 고마워. 어, 시트가 되게 푹신푹신하네. 어. 일단 저희가 가는 슈리성은 옛날 일본 류큐 왕국의 예, 왕궁 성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돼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삼십 년을 거쳐서 다시 복원을 했는데 십구 년 시월에 다시 불타가지고 지금 아직도 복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한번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치가 진짜 대박이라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괜히 안 되는 일본어 쓰지. 근데 다시 모르겠다.
아, 근데 다 고목이야, 고목. 완전 다들 지금 뱀 조심해야 돼, 뱀. 오키나와에 뱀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laughs> 독사가 엄청 많아서 네, 조심해야 됩니다. 옛날에 그게 너무 문제여서 그 시에서 자체적으로 몽구스를 풀었다고 해요. 근데 몽구스가 잡아먹질 않고, 않고 딴 걸 잡아먹어가지고 지금은 다시 몽구스를 잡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키나와에 뱀술이 유명해요. 뱀술. 어디서 나올지 몰라. 독사. 네, 여러분 운동화를 꼭 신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이렇게 빙빙 돌아다니는 길인가 많, 많은가?
침입을 못하게.
이게 아마 이게 성의 외곽일걸 이게?
어? 물어봐야 되겠다.
만리장성? 근데 저분들도 한국 분이시면 재밌.
그럼 진짜 웃기겠다.
어, すみません。首里城はどこですか?
I'm Korean.
아, 한국 분이세요?
어, 한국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어, 안녕하세요.
이제 쭉 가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깜짝이야, 당황.
아, 내가 막, <laughs> 너 내가 예상했던 대로
아, 그러니까.
근데 일본어 잘하시네.
정확하게 맞았지.
난 일- 왜 일본 사람이 나한테 물어보지?
<laughs> 아니요, 저 일본 사람, 저 일본 처음 와봐요.
아,
우린 뉴욕에서 왔어요.
아, 뉴욕에서요?
어, 뭐, 아,
뉴욕에서, 아, 멀리 오셨구나. 저희는 애리조나에서 왔습니다.
아, 거기, 거기도 미국, 미국이잖아.
응.
네, 맞습니다.
어, 여보, 여보, 여기 애리조나 카우보이가 있네.
근데 아니,
아, 애리조나에, 애리조나 한 달 있다 왔습니다.
아, 사는 사는 건 아니잖아 우리가.
예, 반갑습니다.
그냥 하나 가지고.
먼 타지에서.
어, 감사합니다.
아, 아, 예, 저희. 아, 유튜버예요, 유튜브. 채널 이름 조부겸이라고.
조부경?
네, 구독 한번 해주세요.
엘지 트윈스
어.
우리 많이 보고 있어요.
해가지고.
아, 제가 감사합니다. 네, 구독 오네가이시마스.
자, 올라가서 또 봬요, 그러면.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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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다, 문.
예.
드디어 문이 보인다.
예.
오, 야. 오.
아, 크긴 하대.
야.
아마 만드는걸? 제자 맞나?
야, 되게 높다. <laughs> 이만큼 올라. 주영이 괜찮아요?
아. 얘 좀.
아, 여기네. 오.
여기야?
어. 바다가 싹 보이네요. 좋아. 어, 여기 이렇게 생겼네요. 아, 이게, 아, 불타오르기 오르기 전에 용머리, 용머리 기둥.
타기, 타기 전에 세워져 있었던 것 같아. 응. 응, 그 옆에 서 있. こういうのの専門家だけど。
어, 여기 애기들도 이렇게 다 공부하고 있네.
엄마 왜 그래? 야, 본적.
네, 여기가 본성. 여기가 지금, 네, 다 여기가 불타오르는.
자, 여기가.
근데 저기를 보려면 팔천 원인데 저기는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형.
슈리성이 불탔을 때도 뭐 누가 방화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전기 합선으로 불이 나가지고 삼십 년 지은 거를 또 다시 한 칠 개월 만에, 네, 다시 리셋 돼서 한 복원까지는 좀 걸릴 것 같다고 합니다.
리셋. 이무 전망대 스이무이 칸?
여러분, 오키나와입니다. 나하 시내가 쫙 보이는, 아, 바다까지. 여기가 가장 베스트 전망대인 것 같은데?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어쨌든 다음은 이치란 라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예쁘다. 이상하다.
미에하시 에키테 오토나 호타리 데스. 카, 카도.
は使えないです。
아, 카도. 아, 아, cash only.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카드 안 된대요.
뭐라 뭐래.
まずチケットにまいでせんえんからなのでさんびゃくろくじゅうえんのお返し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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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어, 이치란. 오.
뭐예요? 이거 봐.
웨이팅 없길 바래야지. 어, 한글 있다. 와, 대박.
구경이 맛있게 한 끼 사줄게요, 내가.
아, 진짜요? 저는 네.
거라 됐어.
그리고 코라.
어, 거라.
어떻지?
응, 세 명이라고 말했어.
주문은. 어, 아, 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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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아,
어.
설레.
오, 이렇게 돼 있네요. 이야.
뒤로 돌리면 한국어 있어.
아, 여기 있다. 주문 용지. 맛 기본. 기름진 정도 기본. 마늘 한쪽. 파는 실파. 타, 차슈 넣음. 빨간 비밀 소스 삼 단계. 그리고 면의 익힘 정도 기본.
이거는
이런 식으로 시키면 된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메뉴래요. 이거 그냥 내면 되나?
주문지랑 표랑 같이 내면
어, 표랑 고라. 어,
이게 누르나?
어, 됐다. 이거 누르는 게 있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はい.
こちらお預かりいたします。
はい.
こちら前失礼いたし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일본은 콜라 약간 색깔이 좀 다르네, 한국이랑.
えー、お願いします。はい、お先にこちらの方ですね。
아, 차슈. 와.
お待たせしました。は
아,
い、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치란 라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아, 죽이네요. 아, すごいね. 차슈. 와, 이게 와. いただきます.
지대로야?
아,
육십 퍼센트밖에 안 먹어봐가지고
失礼します。お預か
음, 음, 와.
어, 음.
오, 국물이, 어, 진짜 맛있다.
그 느낌이야. 진해요.
국물이, 어,
それでは、くださいませ。失礼いたします。
음,
オーダーにまいいただきました。
와, 국물이 찐인데? 차슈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돼지고기. 음, 깔끔해, 깔끔해. 중간 맛평가를 하자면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 유명한 이유가 있네. 너무 담백하고 와, 너무 괜찮네.
残りの商品、少々お待ちください。
음,
オーダーにまいいただきました。
아, 밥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밥 말아 먹어야겠는데? 밥이 이백오십 엔이네요. 이백오십 엔. 주머니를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참을 수가 없어. 체크를 한 다음에 체크를 해서 돈을 여기다가 여기 코를 누르면 됩니다.
はい、失礼いたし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ちょうどお預かりいたします。
はい.
失礼いたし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ろしければこちらお下げいたしましょうか。
아, 예, 예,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밥을 그냥 말아.
그냥 원래 밥 잘 안 먹는
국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완전 국밥이야, 국밥. 국물이, 아, 또 밑에는 또 약간 매콤한 맛이 있네. 열나, 열. 열이 막, 와. 국물이 약간 걸쭉하고, 음, 와.
거. 얼큰 얼큰. 와.
설거지. 와, 진짜 맛있다. 고추사마데시다. 와, 진짜 이치란 라멘 일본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아, 다음 일정은 돈키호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끄죠. 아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뭐야?
맞아요, 맞아요.
인사 한마디 해줘, 인사.
일본어 좀 읽을 줄 아냐?
아, 봐봐. 이백 엔짜리 콜라 써있네.
어, 콜라.
콜라, 콜라.
이게 콜라야? 어, 영어 써있구나. 응.
그냥 주세요.
많이 많이 먹고 와.
약을 살 게 있나? 어, 깜짝아. 너 한국말 어떻게 하세요? 뭐야? 한국 분이세요? 아니요, 어려워. 대, 대박. 아, 감사합니다. 약
터지는 거 아니야? 어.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제로 칼로리 곤약 젤리 효호 제르리. 일본 본토의 맛이네요. 맨날 세계 과자점 가서 사서 먹었는데. 야, 뱀술.
다음에.
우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일본의 뱀이 유명하다고. 야, 뱀. 야, 근데 뱀술이
와, 죽인다.
뱀술이 사백만 원이야.
야, 비싸다.
와. 와, 대박이다. 여기 오십팔만 원.
공짜로 한 입 줬는데.
와, 엄청 비싼 거구나.
야, 공짜로 어떻게 또 마셨냐?
이게 워낙 유명한 술이다 보니까.
테이블 가면 한 잔 주셨는데. 아, 그건 아니, 더
아, 블루실 있네. 여기 블루실. 이게 블루실이 오키나와 아이스크림이래요.
블루시로.
돈키호테 갔다가 블루실로 가서 먹으면 되겠네.
디저트까지 깔끔하게.
디저트.
꼭 먹어.
아, 여기다. 이거 나 이 로고를 많이 봤거든. 이게 돈키호테 로고야.
아,
아, 이 로, 이 캐릭터 되게 많이 봤는데. 오, 와, 교호 제르리.
근데 이거 야, 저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 돈키호테 진짜 많네. 어, 사쿠라 아니야? 사쿠라?
어, 맞아.
끼 사쿠라? 르세라핌. 오, 대박. 별의 별걸 다 판다 여기. 역시 어 이렇게 다양한 이벤트들을 이렇게 얼짱 한글까지 친히 써놓으신.
야, 여기 아니 얘는 일본에
어, 여기 마리오.
어, 그 자체.
こんにちは.
어.
블루실. 오키나와 아이스크림. 무슨 맛 먹을까? 어. 블루 웨이브 투 컵 이치 소프트콘 이치. 저는 블루 웨이브 맛으로 왠지 오키나와 바다가 생각나는 그런 느낌 먹어보겠습니다. 오, 뽕 딴데요? 안에 또 뭐가 씹히는데?
어.
어, 재현형 티비, 재현형 티비. <laughs> 이주원 티비.
그죠?
<laughs> 뭐, 그럼 일본에서 찍어야지.
오늘도 유튜브를 찍고 계시네요.
이제 뭐 먹어, 먹었어?
너, 너 못 찾는데.
아니요.
스타벅스 갔더만 아까.
네, 이치란 먹으려고요.
이치라면 아, 여기 요거야.
아, 진짜 맛있다. 먹, 방금 먹고 왔어. 또 보자. 바이.
바이. 응.
현재 시각 네 시 오십사 분입니다. 저는 지금 만좌모로 향하고 있습니다. 파도에 침식된 돌이 뭐 코끼리 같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유명해진 관광지입니다. 저 여기 숙소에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 거리면 갈 수 있어가지고 걸어서 한번 쓱 다녀오려고 합니다. 후딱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 나이스 볼. 오. いくつなの? 큐? 오, 잘 던진다. すごい. 뭐로? はい.
うまっ。
ね。
めっちゃうまい。野球、野球やってた。
大丈夫？あ、野球選手。
野球選手って。
와, 스트라이크.
ごめん。やば。
はい、하이파이브. <laughs> 한번에 빨리 만좌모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딱 삼십 분 걸렸습니다. 삼십 분. 이제 입구가 보이네요. 이제 입구가. 아, 티켓 사는 데가 여기 있네. 티켓 오피스. 고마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티켓은 백 엔입니다. 잔디밭이 있고요. 그리고 아마 저 왼쪽이 만좌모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좌모입니다. 오, 저 여기가 코끼리 닮았어요. 코끼리. 이렇게 코끼리 코. 여기도 한국 분들 많으시네. 다 줄 서가지고 사진 찍으시네. 유사 한국입니다.
한번 제가 좀 한번.
아, 네, 제가 다 찍어드릴게요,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코끼리랑 보이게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 위에 보세요. 위에 보세요. 하나, 둘, 셋. 오, 이거 좋다.
감사합니다.
오, 잘 나왔어요.
우와! 여기 사진. 우와! 와, 멋지다.
그래도, 어, 저, 저도, 네, 뭐 예쁘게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어떻게 찍어드려. 노력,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살짝 네가 이쪽으로 와봐. 이쪽 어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
하나, 둘. 어우, 잘생기셨어요.
아닙니다.
오! 어떻게 마음에 드실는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야구, 야구 좋아하나 봐요.
그 저희도 어, 어, 맞아, 어떻게 하셨어요? 저희 리틀 야구단 하거든요.
아, 진짜요? 어디에서요? 광주시?
네.
어?
경기 원계시.
어?
어디요?
이선우 코치?
어, 맞아?
예, 계세요.
네!
어?
그거 빨리 사진만 찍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빨리 찍어!
제, 제 선배예요.
아, 정말요? 헉, 대박 사건.
이선우 코치님 보내드려.
이렇게 만나다니.
아, 감사합니다.
어, 내, 내일, 내일인가 내일 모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조부겸이라고.
조부겸님.
네.
꼭 얘기 말씀드려.
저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아, 조
어, 예, 찾아봐야 감사합니다. 한국 분들 만났는데 또 제 선배가 코치로 있는 팀에 또 이렇게 선수가 여기 왔네요. <laughs> 어우, 더워. 어쨌든 만좌모까지 재밌게 봤고요. 네, 이제 슬슬 또 저녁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et's go. 밥 먹으러 왔습니다. 샤브샤브 가볼게요. 오키나와 시마부타 아구 산데스.
アラカルトあ、単品ですか？あ、セット No? No set?
아, 세트, 노 세트.
Okay.
단품, 단품. 天ぷらですね。
근데 이거 두 개 두 개 아니야?
はい. 음, 맛있다.
맛있어요.
乾杯,乾杯.乾杯.頑張れ.頑張れ皆さん. 오, let's go. 오, すごい.
와, 와.
아, 이게 오키나와 돼지. 음, 숙주, 배추 이빠이, 숙주 이빠이 해가지고 한번 찍어가지고, 음,
아, 이거 맛있다. 맛있네?
간장 찍어 먹으니까 어, 새콤달콤 우리나라 약간 편백찜이랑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이게 식초고,
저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식감은,
これは名前は何ですか?
ビタメロン。
ビタメロン? メロン?
沖縄 vegetable。
아, 오키나와 vegetable.
어우, 야. 맞지? 아우, 나 이거
어우,
엄청 떫어. 주영이도 한번 먹어봐.
아, 이게 뭐지? 어, 깜짝아. 지환이 형. 어, 저, 제, 제 태호 형이.
야, 누가 제일 큰 형이지? 야, 태호 그때 미국에서 밥 못 사줘가지고
어, 지환이 형.
어!
맛있게 먹고 와, 알지?
지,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환이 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환이 형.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얼마야?
소변, 소변 넣기 당해버렸어.
지금 지환이 형이 지금 오십만 원.
헐.
감사합니다, 지환이 형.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전 이전, 이전부터 근데
미담, 네, 이런 거 꼭 기사화 <laughs> 해주세요.
필요해.
그냥
어휴, 씨, 얼굴 나왔어.
신기하다.
엄청 기름질 것 같은데.
족발튀김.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야, 음,
한국 족발이랑 많이 달라 그러나?
바삭바삭하고 또 안에는 음, 입에서 녹아.
야들야들하고.
아, 맛있네요. 어, 족발튀김 처음 먹어보는데 특이해, 특이해.
아니.
어, 어쨌든 아, 오늘 저녁 너무 맛있게 먹었고 예상치 못한 지한이 형 오셔서 사주셔서 어, 진짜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쨌든 어, 지한이 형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일단 온도를 한번 볼까? 와, 바다 색깔은 진짜 좋습니다. 색깔은 좋고요. 어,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못 들어가겠다. 아, 뭐 거의 계곡인데? 와! 이천이십오 년 화이팅!
예.
오!
한번 찍고 오세요. 수영에서.
수영하라고? 야, 너무 짜다.
이, 이.
자, 바닷속 view를 한번 느껴보시죠. 입수! 망가진 거 아니야? 그렇죠? 어쨌든 이렇게 오키나와에서 긴 전지훈련도 끝이 나네요. 한국으로 잘 귀국해서 시즌 또 열심히 잘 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일본 전지훈련 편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